기미, 주근깨, 검버섯을 샤르르 녹여주는 신의 한 방울과 신의 한 술. 먼저 세안은 깔끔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고요. 이거 예, 식소다로 돼 있잖아요. 우리가 식용으로 이제 요리할 때 전용으로 쓰는 건데요. 제가 육백 원에 구입했거든요. 이것도 입자가 굉장히 부드럽고 오늘은 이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. 네, 그리고 요거트 뭐 있어야 돼요. 요거트 없으면 뭘로 해요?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는데요. 오늘은 제가 이 우유, 네, 우유를 가지고 한번 팩을 해보려고요. 그리고 수분을 맞추기 위해서 꼭 우유 아니더라도 정제수나 아니면 생수, 네, 수분이 있는 걸로 좀 농도를 맞춰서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빈 용기 준비해 주시고요. 밀가루, 네, 밀가루 먼저 넣어주고요. 베이킹소다, 네, 이거 티스푼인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이걸 베이킹소다 넣고요. 우유를, 우유를 네, 가득 한 스푼, 네, 이거를 네, 이렇게 넣어볼게요. 네, 흰색, 네, 재료들을 이렇게 흰색 재료들을 다 충분히 이렇게 섞은 다음에 그 다음 식초를 넣으셔야 한다는 거. 네, 식초를 다섯 방울에서 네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방울에서 약 열 방울 정도. 여러분 보이시나요? 네, 지금 이렇게 거품이 한가득, 네, 거의 한가득 됐어요. 충분히, 충분히 섞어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얼굴에 제가 발라볼게요. 이게 약간 팩이 묵다 보니까 약간 흘러내리는 거, 네, 감안하시고요. 아, 제가 십 분에서 십오 분 후에 세안을 하고 올 건데요. 이건 세안할 때 비누 세안 안 하셔도 돼요. 거품 세안 해요 안 해요 되게 많이 물으시는데요. 거품 세안 안 하셔도 정말 뽀독뽀독하게 씻어지는 걸 직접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이렇게 지나면 마르고 또 얼굴에 이렇게, 예, 좀 마르면서 이런 상태에 이제 여기에 각질과 그다음 피지와 또 피부 표피에 있는 잔여물까지 녹아서 좀 많이 이렇게 있겠죠? 저는 이 상태에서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.